Hello, welcome back to 영어의 터전. 안녕하세요. 네, 오늘 보이는 저 lie는 뜻이 누워 있다, 놓여 있다, 뭐 있다 이런 등등의 자동사라고 쓰여 있는데요. 내가 알고 있던 그 lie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거짓말하다의 lie와 도대체 뭘까요, 얘는? 네, 모습은 똑같은데 사전에서 보면 1, 2번 번호 매겨져 있는 거 있죠. 사전에서 보면 lie 1번은 뭐고 lie 2번은 뭐고 형태는 똑같은데 다른 뜻일 때 이렇게 사전상의 표기가 다른데요. 한번 오늘 사전 속에 lie를 찾아보시면 아마 머리가 더 혼돈이 올 수도 있는데 그래도 그런 혼돈 속에서 나중에 자신의 실력이 정립이 되는 거니까 한번 저는 사전을 만나보시기를 권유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거짓말하다 lie가 아니라 불규칙적으로 변하는 놓여있다, 누워있다라는 뜻이 나와 있는데요. 거짓말하다 할 때는 lie, lied, lied 이렇게 d만 붙이면 해결이 됐던 것이 지금은 형태가 완전히 세 개가 다른데요. 첫 번째 것은 누워있다, 뭐뭇이 놓여있다, 뭐 어디에 위치해 있다, 뭐뭇이 있다라는 네, 자동사, 도대체 자동사라는 건 뭘까요? 네, 조금 이따 한번 다시 말씀드리고요. 첫 번째 나온 lie는 그런 원형이고 두 번째 lay는 lay라고 읽으면서 밀면서 잇몸이 시작되는 곳을 혀끝으로 밀면서 lie, lay, 네, 놓여 있었다, 누워 있었다 이런 뜻. 그리고 어법적으로 쓰이는 lain, 과거 분사까지. 3단 변화는 이런 모습입니다. lie, lay, lain. 이거는 거짓말하다가 아닙니다. lie, lay, lain. Lie, lay, lain. 네, 됐습니다. 그럼 도대체 자동사라는 건 뭘까요? 네, 스스로 자. 스스로 더 이상 뭐가 필요하지 않다는 이야기인데요. 물론 불완전 자동사라 해서 보충 설명, 보어가 필요로 하는 게 있긴 한데 완전 자동사다라고 하면 보어도 필요가 없는 걸 말하거든요. 내가 주인공인 내가 주어가 누워요. 누워 있어요. 자, 이거에서 어디에 누워 있다라는 장소만 뒤에 필요하지 어떤 대상이라든가 그쵸? 그런 보충 설명이 필요 없게 돼요. 그래서 얘는 자동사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저도 이게 정말 어려웠거든요. 목적어가 필요하지 않는 동사를 말하더라고요. 다시요. 목적어가 대상, 행위의 대상. 내가 사랑해요. 누구누구를. 내가 공부해요. 뭐를. 내가 먹어요. 무엇을. 이 을을에 해당하는 대상. 이 대상이 딱히 필요가 없는 것. 그냥 주어와 동사로도 완성되는 거예요, 문장이. 그런 것을 완전한 자동사라고 하는데 오늘 나오는 lie는 정말 그렇게 주어 다음에 바로 나와서 주어가 누웠다, 주어가 놓여 있다. 이걸로 더 이상의 특별한 어떤 대상이 필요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Oh, I am dizzy. 네, dizzy 하면 어지러운이라는 형용사거든요. 형용사 저렇게 보충 설명하는 말에 올 수 있습니다. I, 내가 어떤 상태다? dizzy한 상태다. 내가 어떤 상태다? 나라는 주어를 보충 설명해 볼게요. dizzy라는 형용사로요. 내 상태가 I am dizzy. 네, 형용사라 am이라는 비동사로 서술을 해준 거거든요. 그 문장을 완성시켜 준 거예요. 문장에는 주어와 동사가 있어야 하니까요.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나 좀 침대에 누워야 되겠어. 네, 이때 볼게요. I should lie down on the bed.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I'm dizzy라고 돼 있는 이 dizzy. 네, 어지러운이고요. should는 뭐뭐 해야겠다라는 뜻이고요. 여기에. 그러면 이 lie, 그리고 이제 눕다 할 때 lie down으로도 많이 쓰이거든요. 네, 눕는 건 lie, 몸을 이렇게 내리는 거니까. 그래서 lie down, 어디에? On the bed 이렇게, on the bed 이렇게요. Should라는 발음 읽으실 때 L은 소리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우리 should가 아니라 should. I should lie down. 내가 누워야겠어. 어디에? 장소 on the bed. 침대에 눕다. 이렇게 동사를 꾸미는 거 네, 부사구가 됩니다. 네, 동사 꾸미면 부사구가 돼요. 명사를 꾸며야 형용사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부사구는 네, 문장의 성분으로는 뼈대로는 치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냥 내가 누워야겠다. 그냥 내가 주인공이 동사 해야겠다. 라고 해서 주어 동사, 여러분 학교에서 배우신 일형식 문장이 됩니다. 목적어가 없다란 얘기죠. 즉 타동사가 아니란 얘기예요. 자동사, 스스로 해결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행위의 대상이 필요로 하지 않는 걸 말해요. 그래서 을을에 해당하는 말이 보이지 않을 거예요. 뭐에서는? 자동사에서는. 그렇지 않고 타동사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불규칙 동사 다음 시간에 배울 단어에서 타동사가 무엇인지를 또 명확하게 우리 확인하고 갈게요. 오늘은 자동사인 lie에 네, 초점을 맞춰보겠습니다. 나 어지러워요. Oh, I'm dizzy. Oh, I am dizzy. 나 좀 누워야겠어요, 침대에. 어지러워서 안 될 것 같은 걸 쓰러질 것 같아서 I should lie down on the bed. I should lie down on the bed. On the bed. On the bed. I should lie down on the bed. 주어, 그리고 주어가 하는 행위, 나 눕는다. 그리고 어떤 대상이 필요로 하지 않는 거, 그냥 주어가 눕는 거죠. 주인공이 눕는 거예요. 이게 바로 자동사의 한 예가 되겠습니다. I was lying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분사, 현재 분사. 그런데 ing형이 동명사가 있고 현재 분사형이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 보면 과거 시제가 나와 있죠. 여기에 보면 과거 시제 나와 있죠. was. 그래서 이게 진행형이긴 진행형인데 진행형은 어떤 모습일까요? 네, 비동사 플러스 네, 동사에 내가 쓰려고 하는 동사의 ing죠. 네, 그래서 분명히 저거는 비동사 있나요? 없나요? 네, 있네요. was.
과거 be동사가 있네요. 자, ing. 근데 아까 lie하고 모양이 이상하네요. 그래서 제가 색깔을 다르게 한번 해볼까요? 이게 지금 아까 lie 있잖아요. 이 i가 통째로 뭐로 바뀌냐면 ing 붙을 때 바로 y로 바뀌어요. 그래서 이게 좀 어려워요. Y로 바꾸고 ing 쓰셔야 합니다. 네. 현재 분사나 동명사로 바꿀 때 말이에요. 그래서 lying. 이거는 거짓말하다도 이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참으로 헷갈리는 단어라고 사람들 말하고 있습니다. Lie의 ing 형태형은 i를 통째로 두 글자를 다 뭐로 바꾼다? Y 하나로 바꿔요. 그래서 lying이라고 읽고 바로 이 자리에 쓰였던 겁니다. 동사의 ing 그리고 be동사. 그러니 진행형인데 시제가 was 과거형이니까 우리는 과거 진행형 누워 있었다라고 말하면 되겠습니다. 어디에 누워 있었나 장소의 부사구가 나오겠네요. 제가 왜 자꾸 부사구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이 lie라는 눕다라는 동사, 누워있다라는 동사를 꾸미기 때문이에요. 부사는. 왜 그냥 부사라고 안 하고 구라고 했냐고요? 단어가 하나, 둘, 단어가 하나가 아니에요. 두 개 이상인데 하나의 품사를 나타내는 거. 그러면서도 주어와 동사는 발견되지 않는 거. 그걸 우리는 phrase, 구라고 부르거든요. 구, 구라는 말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나중에 뭐 구동사라든가 이런 거 할 때 구가 뭔지 모르면 나만 저거 모르나? 내 실력이 이거밖에 안 돼. 이렇게 되거든요. 별거 아니거든요. 단어 한 단어로 하나로 이루어진 건 단어고요. 단어가 두 개 이상이 모였는데 그게 막 데스크, chair 이렇게 막 나열된 게 아니라 하나의 덩어리로 뭐를 만들어요? 하나의 품사, 형용사면 형용사, 부사면 부사로 쓰인다라는 거예요. 그 안에 주어와 동사가 보이면 우리는 그걸 절이라고 해요. 그걸 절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word는 띄어쓰기 단위이고 phrase는 두 개 이상인데 주어 동사가 보이지 않으면서 어떤 품사의 역할을 하는 거고 clause는 주어 동사가 발견된 경우이고 이게 절이라고 하는 겁니다. 절. 그래서 word와 phrase와 clause도 알아두셔야 되는 그 어휘들인데요. 차차 제가 수업을 하면서 아마 자주 알려드리게 될 거예요. 나는 누워 있었대요. 어디에? On the grass. 와, 우리도 한번 이래보고 싶네요. 잔디에 와, 나 누워 있었다. 이분은 어떤 기회로 이럴 수 있었을까요? 공원에 가셨을까요? I was lying on the grass. 참 부럽습니다. I was lying on the grass 하면 이 lie가 ing형으로 쓴 모습 우리 여기서 배웠고요. 이건 참고로 past continuous, 과거 진행형, be동사 플러스 ing, be동사가 과거형일 때 past continuous, 과거 진행형을 lying을 통해서 만나보셨습니다.
이번에는 lie의 과거형이 나올 차례입니다. 다시 이 색깔로 제가 좀 해드릴게요. 바로 이 cat 있죠. 주인공입니다. Cat이 뭐 했대요? 아, 누워 있었대. 여러분, cat이 누워 있었는데 혹시 뭐뭐를 이라고 안 하고 그냥 어디에 누워 있다라고 나오죠. 그러면 얘는 그냥 동사를 꾸며줘요. On the sofa에 누워 있다. 이 친구는 부사구입니다. 동사를 꾸미는 건 문장의 뼈대, 주어, 목적어, 보어 여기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저거는 스스로 자동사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어가 그냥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떤 대상을 요하지 않기 때문에 이 친구를 자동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the cat lay 누워 있었대요. 어디에? On the sofa. 네, 소파. 아까 그 고양이가 a few minutes ago. 네, 몇 분 전에 거기 누워 있었는데. The cat lay 누워 있었대요. On the sofa. 소파 위에 누워 있었는데 언제요? On a few minutes ago. 네, 몇 분 전에라는 말 하고 싶으시면 저렇게 하시면 됩니다. A few minutes ago. 소파 위에라고 말하고 싶으시면 on the sofa라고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 고양이 하면 the cat. 그러니까 누워 있었다. 과거 시제로 동사 말하고 싶으시면 lie, lay, lain에서 두 번째 lay를 써서 the cat lay on the sofa a few minutes ago를 만들어내죠. 자, 천천히 해볼게요. The cat lay. 그 고양이가 누워 있었다. 어디에? On the sofa. 소파에 누워 있었대요. 소파 대신에 sofa. 언제? A few minutes ago. 네, 우리 다 배운 거예요. Ago, few 이런 발음. A few minutes ago. 몇 분 전에 소파에 그 고양이 누워 있었는데 라고 얘기하셨습니다. 과거형을 만나본 우리는 이제 과거 완료를 만나보러 갈게요. 네, 여기서 과거 완료라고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바로 야, 보시다시피 have의 과거인 had와 아까 만난 lie, lay, lain에서 세 번째 과거 분사 이 두 개를 만났기 때문이에요. 과거 완료라는 건 내가 지금 과거 지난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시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그 시점보다 더 이전에 일어나서 말하자면 보물섬에 갔어요. 근데 보물을 찾았어요. 근데 그 보물이 정말 그 상태, 그 보물 찾은 것도 과거인데 그 순간에 보니까 정말 손 하나 정말 훼손이 안 된 거예요. 정말 인간의 손이 닿지 않은 그 모습 그대로 놓여 있더라. 여러분, 놓여 있다, 누워 있다. 이 말이 바로 lie, lay, lain인데요. 내가 과거 어느 시점에 그 이전에 일어난 일을 표현할 방법은 바로 과거 완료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the treasure, 보물이, 그 보물이 had lain, 과거분사 세 번째, 놓여 있었더래요. 내가 과거에 보았을 그 시점에 이미 그 전에 놓여 있었던 거예요. 어떤 상태로? Untouched. 사람의 손이 안 닿는 상태로. 그냥 원형 그대로 보존되어 있었겠네요. 발견한 사람 좋았겠습니다. The treasure had lain untouched. 이렇게 돼요. 처로 끝나는 거 ed 만나면 여러분 끝에 t 발음합니다. 그래서 untouched가 아니라 untouched 이렇게 하시면 돼요. Washed도 마찬가지고요. sh도 ed 만나면 t 소리 나거든요. The treasure had lain untouched. 이렇게 하면 과거 어느 시점에 내가 옛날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지난 얘기를 하는데 그 시점을 기준으로 더 이전에 벌어진 일, 바로 have plus인데 have plus pp가 완료형이잖아요. 그런데 have를 had로 만들면 얘가 바로 현재가 아니라 과거 완료라는 패턴이 됩니다. 얘가 have이면 우리는 이거를 have 또는 왜 has가 쓰이겠죠. 3인칭 단수에서. 이건 바로 현재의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have plus pp, has plus pp, 즉 원형으로는 have pp를 우리는 현재 완료라고 하고 had pp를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과거 완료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죄송합니다. The treasure, 그러니까 보물은 had lain, 놓여, 그러니까 훼손되지 않은 채, untouched 한 채로 had lain, 놓여 있었대. 그대로 있었더래요. 이 말을 하는 시점은 사실 과거형인데요. 그때 옛날 이야기를 하는데 그 과거 시점에서 딱 봤을 때, 정말 훼손이 안 된 채로 그대로 있었더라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게 바로 네, 과거 완료입니다. 과거 그 이전에 벌어진 이야기죠. 네, 그 이전부터 발생되었던 일입니다. 손 하나 하나도 안 대고 계속 놓여 있어 와진 거겠죠. 네, 여러분 오늘 lie, lay, lain을 여러 가지 어법과 함께 만나보셨는데요. 이렇게 어법에 자꾸 귀를 이렇게 열게 되시잖아요. 나중에 어디에서 어, 완료형? 어, 수동태? 이렇게 말해도요. 그렇게 겁 안 나요. 내가 개념을 예, 잡고 있거든요. 이제 점점 서서히. 이제 오늘의 3단 변화로 오늘의 공부를 마무리를 해볼 건데요. 다른 분들이 이것만 알아요. 이렇게 lie, lay, lain. 그쵸? 특히 lay는 어떻게 활용되는지조차 사전을 찾아본 적이 없는 분이 아마 많으실 겁니다. 우리는 사전 속의 예문을 함께 읽어본 사람이죠. 네, 여러분 lie, lay, lain 자동사로 나왔고요. 주인공이 누워있는 거, 주인공이 놓여 있는 거 이렇게 나왔고요. 다음에 불규칙 동사에서는 뭐뭐를 놓다, 뭐뭐 을를, 뭐뭇을 놓다, 눕히다 이런 것이 소개될 거니까 거짓말하다 lie, lied, lied라는 규칙 변화와 더불어 우리 불규칙 동사 두 개, 오늘 하나 그리고 다음에 목적어를 가지는 그 뭐뭐를 놓다 또는 뭐뭐를 눕히다 뭐 이런 그 타동사의 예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thank you for joining me, everyone. Bye bye. 이예랑이었습니다.